감사는 신앙생활의 기본입니다. 하지만 우리의 삶은 언제나 감사하기 쉬운 환경만 주어지지 않습니다. 때로는 계획이 어긋나고 원하지 않는 일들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그렇게 힘든 순간을 지나면서 우리는 점점 감사를 잃어버릴 때가 많습니다. 마음은 메말라가고 불평과 원망이 입술에 먼저 올라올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어떤 상황에서도 감사를 잃지 않기를 바라십니다. 감사를 억지로 끌어내는 것이 아니라 기도를 통해 우리의 마음이 새로워지고 다시 감사할 수 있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우리는 감사가 메말라가는 이 시대 가운데서 다시 감사를 회복하는 기도가 무엇인지 함께 살펴보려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만지시고 다시 감사가 살아나는 은혜를 부어주시기를 기대합니다. 첫째, 억지 감사가 아닌 원망하는 마음이나 불평을 솔직히 고백하세요. 감사는 억지로 끌어내는 감정이 아닙니다. 억지로 감사하려 하면 오히려 마음은 더 메마르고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 진짜 감사는 마음 깊은 곳에 있는 불평과 원망까지도 하나님 앞에 솔직히 고백할 때 시작됩니다. 감정을 억누르고 꾹꾹 눌러 참는다고 해서 감사가 저절로 살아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마음을 솔직히 열어야 비로소 감사가 다시 살아나게 됩니다. 성경을 보면 엘리야 선지자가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엘리야는 갈멜산 위에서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를 상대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는 놀라운 승리를 경험했습니다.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번제를 태우는 기적을 보았고 온 백성이 여호와가 참 하나님이심을 고백하는 역사적인 순간을 이끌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위대한 승리를 경험한 직후 엘리야는 깊은 낙심과 두려움에 빠졌습니다. 이세벨이 엘리야를 죽이겠다고 위협하자 그는 광야로 도망쳤습니다. 광야 한가운데서 엘리야는 생명을 포기하고 싶을 만큼 절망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낫지 못하니이다. 여기에서 엘리야는 자신의 마음을 포장하지 않았습니다. 겉으로는 믿음 있는 척하지 않았고 억지로 감사하려고 애쓰지도 않았습니다. 그저 있는 그대로의 마음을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힘들다고, 지쳤다고, 이제는 더 이상 할 수 없다고 솔직히 털어놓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런 엘리야를 책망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엘리야를 정죄하거나 왜 믿음이 이것밖에 안 되느냐고 다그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은 엘리야를 위해 준비해 두신 떡과 물을 통해 먹이시고 쉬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후에 하나님은 엘리야를 찾아오셨고 그때 하나님은 불이나 지진이 아니라 세미한 소리로 엘리야를 찾아오셨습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은 우리의 원망과 불평을 숨기기를 바라지 않으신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속 깊이 있는 상처, 답답함, 낙심을 억지로 눌러서 참으라고 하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그것을 하나님께 가져오기를 바라십니다. 기도는 모든 감정을 하나님께 솔직히 드리는 시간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눈물을 감출 필요도 없고 슬픔을 포장할 필요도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낙심한 마음도 분노한 마음도 실망한 마음도 그대로 드릴 때 하나님께서는 부드럽게 다가오셔서 우리를 위로하시고 다시 감사할 수 있는 마음을 심어주시는 것입니다. 그럴 때 진짜 감사는 억지로 웃으며 괜찮은 척하는 것에서 나오지 않습니다. 오히려 마음 깊은 곳의 고통과 혼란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을 때 그 자리에 하나님께서 새로운 생명을 불어넣어 주시는 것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감사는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상처난 마음을 솔직히 고백할 때 하나님의 사랑과 위로를 경험하면서 다시 살아나는 것입니다. 만약 삶이 힘들어 감사가 나오지 않는다면 억지로 감사하려 하지 말고 먼저 이렇게 말하기 바랍니다. 하나님, 너무 힘이 듭니다. 마음속에는 원망과 답답함 뿐입니다. 이렇게 솔직하게 하나님께 나아갈 때 하나님은 그 기도를 외면하지 않으시고 엘리야를 광야 한가운데서 만나주신 것처럼 우리들에게 다가오실 것입니다. 그렇기에 감사를 회복하고 싶다면 억지로 감사를 끌어내지 않기를 바랍니다. 먼저 마음에 있는 원망과 불평을 솔직히 고백하기 바랍니다. 그 고백 위에 하나님께서 새 힘을 주실 것이고 다시 감사의 씨앗이 자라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억지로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는 있는 모습 그대로 나아가기를 바랍니다. 둘째, 힘든 시간에도 하나님의 손길을 바라보게 해달라고 기도하세요. 감사는 좋은 일이 있을 때는 쉽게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삶이 어려워지고 기도해도 상황이 나아지지 않을 때는 감사의 마음을 잃기 쉽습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달라지는 것이 없는 것 같을 때 마음속에는 실망과 낙심이 차오릅니다. 그럴 때는 억지로 감사하려 애쓰기보다 하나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힘든 시간 속에서도 하나님의 손길을 바라볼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성경에 나오는 요셉의 이야기를 보면 이런 기도의 필요성을 알 수 있습니다. 요셉은 어린 나이에 형들에게 배신을 당해 종으로 팔려갔고 애굽에서는 충성스럽게 일했지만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히는 아픔을 겪었습니다. 사람의 눈으로 보면 요셉의 삶에는 감사할 이유가 전혀 없어 보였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요셉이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다고 말합니다. 요셉은 눈에 보이는 상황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길을 믿었습니다. 그 믿음이 요셉을 끝까지 버티게 했고 마침내 애굽의 총리가 되어 하나님의 큰 뜻을 이루는 사람으로 세우셨습니다. 우리 삶에도 이해할 수 없는 시간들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기도해도 상황이 바뀌지 않고 오히려 더 힘들어질 때 하나님이 정말 나와 함께 하시는지 의심이 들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런 순간에도 하나님의 손길은 결코 멈추지 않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아도 느껴지지 않아도 하나님은 여전히 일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힘든 시간일수록 이 상황에서도 주님의 손길을 볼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지금은 실패처럼 보일지라도 하나님의 계획을 믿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낙심하고 싶을 때마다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기억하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삶이 무너지는 것처럼 느껴질 때 감사는 쉽게 사라집니다. 그러나 그 순간이야말로 기도해야 할 때입니다. 하나님께서 지금도 나를 위해 일하고 계심을 믿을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고난이 끝나지 않았더라도 하나님의 사랑은 변하지 않았다는 것을 신뢰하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눈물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고 소망을 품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힘든 시간에도 감사할 수 있는 사람은 상황이 좋아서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길을 믿기 때문에 감사하는 사람입니다. 오늘도 어려운 시간을 지나는 이들은 하나님께서 함께하고 계심을 믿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소망을 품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외로움 속에서도 혼자가 아님을 깨닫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오늘도 어려운 시간을 지나는 이들에게 하나님은 포기하지 말라고, 혼자가 아니라고, 하나님께서 여전히 함께하고 계시다고 말씀하십니다. 이 믿음을 붙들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새 힘을 주시고 그 고난의 시간을 선하게 바꾸실 것입니다. 힘든 시간에도 하나님의 손길을 바라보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셋째, 비교의 함정에서 벗어나게 해달라고 기도하세요. 감사를 잃어버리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는 비교입니다. 다른 사람과 나를 비교하는 순간 마음은 쉽게 무너집니다. 누군가는 더 좋은 환경을 가진 것 같고 누군가는 더 많은 것을 이룬 것처럼 보입니다. 비교는 감사하는 마음을 서서히 갉아먹고 결국에는 하나님께 주신 은혜조차 소중하게 여기지 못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감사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비교의 함정에서 벗어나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성경에는 비교로 인해 감사하지 못했던 인물들이 등장합니다. 가인은 동생 아벨의 제사는 하나님이 받으시고 자신의 제사는 거절당하자 동생을 시기하고 결국에는 살인을 저지르는 극단적인 선택을 했습니다. 가인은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할 자리에서 동생과 자신을 비교하며 마음이 무너졌습니다. 비교는 결국 감사하지 못하게 만들고 감사하지 못하는 마음은 분노와 낙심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반대로 다윗은 비교가 아닌 하나님만 바라보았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사울은 다윗을 질투하며 그를 죽이려 했지만 다윗은 자신을 억지로 높이려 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때를 기다리며 주어진 자리에서 충성했습니다. 다윗은 사람들과 자신을 비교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걸어가게 하시는 길을 신뢰하며 감사하는 마음을 지켰습니다. 팀 켈레어는 그의 책 기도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비교는 인간의 마음을 끊임없이 불안하게 만들지만 기도는 하나님 안에서 우리 존재의 가치를 다시 발견하게 합니다. 기도는 비교로 흔들리는 마음을 바로잡아 줍니다. 다른 사람이 가진 것을 부러워하기보다 하나님께서 내게 맡기신 삶을 귀하게 여기게 만듭니다. 그래서 비교의 함정에 빠지지 않으려면 이렇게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 나에게 주신 삶을 소중하게 여기게 해주시옵소서. 다른 사람의 성공이나 상황을 부러워하기보다 나에게 맡기신 사명과 자리에서 감사하기 바랍니다. 세상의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선으로 나를 바라보게 해주시옵소서. 비교는 감사하는 마음을 무너뜨리지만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은 감사하는 마음을 지켜줍니다. 오늘도 비교의 함정에서 벗어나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넷째, 하루하루를 기적처럼 여기게 해달라고 기도하세요. 감사를 잃어버리는 이유 중 하나는 삶을 당연하게 여기는 마음입니다. 숨 쉬는 것도, 일어나는 것도, 밥을 먹는 것도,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것이 너무 익숙해지면 감사를 잃게 됩니다. 그러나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오늘도 아침에 눈을 뜨고 하루를 시작할 수 있다는 것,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밥을 먹을 수 있다는 것은 당연해 보이지만 결코 당연하지 않은 은혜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감사하는 마음을 지키기 위해서는 하루하루를 기적처럼 여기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성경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은 광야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매일 경험했습니다. 만나를 먹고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받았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자 이 모든 것을 당연하게 여기기 시작했습니다. 만나를 먹으며 불평했고 애굽에서 먹던 고기를 그리워했습니다. 하나님의 기적이 반복되자 감탄은 사라지고 불평이 자라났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매일 경험했지만 그것을 기적처럼 바라보지 못했던 것입니다. 우리도 이스라엘 백성처럼 쉽게 익숙함에 빠질 수 있습니다. 매일 숨을 쉬고 매일 걸을 수 있다는 사실이 너무 평범해 보여서 그 안에 담긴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릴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감사는 특별한 일이 일어날 때만이 아니라 평범한 일상 속에서 하나님의 손길을 발견할 때 피어납니다. 아침에 눈을 뜰 수 있는 것, 작은 일에도 웃을 수 있는 것, 때때로 지치지만 여전히 걸어갈 수 있는 것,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세상은 끊임없이 더 크고 더 특별한 것을 추구하라고 유혹합니다. 그러나 신앙은 작고 평범한 것 속에서 하나님의 손길을 발견하는 눈을 가지는 것입니다. 하루를 살아내는 것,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하는 것, 기도할 수 있는 것, 모두 하나님의 큰 은혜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 하루하루를 기적처럼 여기게 해주시옵소서. 오늘 누리는 평범한 일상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해주시옵소서. 작은 일에도 감사할 수 있는 따뜻한 마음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숨을 쉬고 사랑하는 사람과 웃을 수 있는 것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임을 잊지 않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하루는 기적입니다.
이 하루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평범해 보이는 하루하루 속에서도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발견하고 감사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감사를 잃어버린 마음은 쉽게 메말라 갑니다. 작은 불평이 쌓이면 삶은 금세 무겁고 답답해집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우리를 가만히 두지 않으시고 다시 감사를 회복시키기 원하십니다. 감사는 눈에 보이는 상황이 변할 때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손길을 신뢰할 때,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 깨달을 때 감사는 살아나기 시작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초대하십니다. 무거운 마음 그대로 나오라고, 억지로 감사하려 하지 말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감사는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길 안에서 다시 살아나는 것입니다. 이 은혜를 기대하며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말씀이 은혜가 되셨다면 댓글에 아멘이라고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남겨주시는 댓글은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눌러주시는 좋아요와 구독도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메말라버린 우리의 마음을 다시 감사로 채워주시옵소서. 눈에 보이는 것만 바라보지 않고 하나님의 손길을 신뢰하는 믿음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평범한 일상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하시고 작은 것에도 감사하는 마음을 잃지 않게 해주시옵소서. 억지로 감사하려 하지 않고 기도 가운데 다시 살아나는 참된 감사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감사의 자리로 부르시는 하나님께 마음을 열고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